안녕하세요. 부산 양산 숙박업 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아름다운 호텔 호텔왕 주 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할 모텔은 경남 양산시 양산 시내에 위치한 객실수 28실에 매매 금액 13억 5천의 특가 물건으로 급매로 나온 긴급 모텔 매매 물건입니다. 모텔의 위치는 양산 시내 중심부로 상권이 좋은 곳으로 숙박업 운영에 상당히 유리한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텔의 객실수는 28실이며 18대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제원을 알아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입니다. 일반 상업지입니다. 리모델링을 추천하며 객실은 28실입니다. 주차는 18대 공간이 있습니다. 매매가를 알아보겠습니다. 13억 5천입니다. 매물에 대한 더욱 자세한 설명과 상세 매매 제원을 비롯하여 경남 양산 지역 숙박업소 현황 및 양산 지역 모텔 평균 매출 등 더욱 상세한 내용은 아름다운 호텔 경남 양산 지역 매매 담당자와 미팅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름다운 호텔은 경남 양산 지역 모텔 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 한길 부동산입니다.